아침 햇살이 거실 창을 통해 부드럽게 들어옵니다. 한미정은 따뜻한 커피를 내려놓으며 남편 박성호가 펼친 신문을 바라봅니다. 신문 한 귀퉁이에 찍힌 은퇴자금 1억으로 노후 버티기라는 제목이 눈에 들어오자 마음 한켠이 무거워집니다. 요즘 들어 생활비가 조금씩 빠듯해졌고 생각보다 연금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성호는 조금만 아꼈으면 괜찮을 거야 라고 말하지만 미정은 이미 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냉장고 속 재료는 줄어가고 전기요금 고지서는 점점 올라갑니다. 그녀는 조용히 스마트폰을 켜고 검색창에 은퇴 후 부수입이라고 입력합니다. 중고거래로 월 30만 원 버는 비결이라는 기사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당근마켓이라는 단어가 익숙하지 않았지만 사진 속 사람들이 활짝 웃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나도 저렇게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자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미정은 거실 한쪽에 쌓여있는 오래된 물건들을 바라봅니다. 자녀들이 결혼하며 두고 간 식기 세트, 한 번도 쓰지 않은 믹서기, 먼지가 쌓인 골동품 찻잔 세트가 눈에 띕니다. 이거라도 팔면 조금 도움이 되겠네. 그녀는 혼잣말을 하며 물건들을 하나씩 닦기 시작했습니다. 사진을 찍고 설명을 적는 일은 서툴렀지만 손끝이 움직일수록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무언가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올린 믹서기는 하루 만에 팔렸습니다. 상대방이 감사합니다. 좋은 물건이에요라고 메시지를 보냈을 때 미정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날 저녁 식탁에서 그녀는 나도 돈 벌었어요 라며 수줍게 웃었습니다. 성우는 놀란 얼굴로 당신이 무슨 돈을? 이라고 되물었습니다. 당근마켓에서요. 집에 있던 믹서기요. 남편은 피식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엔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미정의 휴대폰에는 거래 알림이 계속 울렸습니다. 한때 귀찮게만 느껴지던 알림음이 이제는 반가운 소리로 들렸습니다. 그녀는 점점 자신감이 붙었고 더 다양한 물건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주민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누군가 직거래 감사합니다라는 문구를 남길 때마다 미정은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은퇴 후 처음으로 자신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활기를 띠기 시작했고 성호도 그런 아내의 모습이 대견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평온했던 그 일상은 곧 작은 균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녀의 판매 목록에 오래된 골동품 찻잔 세트가 올라갔을 때 낯선 이름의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찻잔 세트 구입하고 싶습니다. 혹시 안전결제로 거래 가능할까요? 그 문장이 미정의 평온한 노후를 서서히 무너뜨릴 첫 신호였습니다. 한미정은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며 낯선 구매자의 메시지를 읽고 있었습니다. 프로필 사진에는 깔끔한 사무실 배경과 미소 띤 여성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닉네임은 정수진. 그녀는 이라는 글자 이모티콘을 붙이며 공손하게 인사했습니다. 거래 금액보다 조금 더 드릴게요. 직접 거래보다 안전결제가 더 낫죠? 미정은 안전결제라는 단어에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사기를 조심하라는 말을 들었지만 이렇게 친절한 사람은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링크를 눌러 결제 페이지로 들어갔습니다. 주소창에는 danggeum-market.co.kr이 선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별 의심 없이 카드 번호와 공인인증서 정보를 입력했습니다. 잠시 후 화면에는 결제 오류 다시 시도해주세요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수지는 바로 메시지를 보내며 앱에서 오류가 났네요. 환불 절차를 위해 인증 앱을 설치해 주셔야 해요라고 안내했습니다. 미정은 순간 망설였지만 부드러운 말투와 빠른 응답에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안내받은 링크를 통해 보안 인증 앱을 설치했습니다. 그 순간 휴대폰이 미묘하게 느려졌고 화면이 여러 번 깜빡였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그저 기계가 낡아서 그런 줄로만 알았습니다. 이제 되겠죠? 라는 메시지를 보냈지만 수지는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해외 계좌라서 환불이 지연될 수 있어요. 내일 오전에 다시 시도해 보세요. 그 말에 미정은 고개를 끄덕이고 통화를 마쳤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습관처럼 커피를 내리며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그때 진동과 함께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출금 알림 100만 원. 순간 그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알림이 연달아 떴습니다.
출금 알림 300만 원, 출금 알림 400만 원. 손끝이 떨리며 커피잔이 흔들렸고 검은 액체가 흰 식탁보 위에 번졌습니다. 이게 뭐야? 그녀는 은행 앱을 열었고 잔액이 0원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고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전화기를 잡은 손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고 그녀는 자동응답 음성을 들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전부 빠져나갔어요. 제 돈이 사라졌어요. 잠시 후 남편 성우가 잠에서 깨어 거실로 나왔습니다. 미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멍하니 휴대폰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우리 돈이 없어졌어요. 다 빠져나갔어요. 성우는 놀라며 휴대폰을 빼앗아 들었습니다. 은행 기록에는 밤사이 세 건의 해외 송금 내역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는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당신이 왜 그런 걸 혼자 했어? 라며 소리쳤습니다. 미정은 말문이 막혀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녀는 단지 작은 수익이라도 얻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클릭 한 번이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송두리째 삼켜버린 함정이었다는 걸 이제야 깨닫고 있었습니다. 경찰서 복도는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한미정은 손에 번호표를 쥔 채 사이버 수사대 앞 대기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이 여전히 떨렸고 휴대폰 화면에 남아있는 DANGGUM 마커 코 KR 주소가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잠시 후 수사대 형사 오혜란이 나와 피해자분 들어오세요라며 그녀를 안내했습니다. 사무실 안은 컴퓨터 모니터 불빛으로 가득했고 여기저기서 키보드 소리가 났습니다. 오혜란은 차분한 목소리로 상황을 물었고 미정은 울음을 참으며 모든 과정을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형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요즘 그 링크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있어요. 보통 해외 서버를 거칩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휴대폰을 넘겨주며 이게 전부예요. 여기서 결제했어요 라고 힘없이 말했습니다. 형사는 디지털 포렌식 장비에 기기를 연결하고 데이터를 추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화면에 해외 IP 접속 기록이라는 문구가 떠오르자 미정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오해란은 이미 돈이 홍콩 계좌로 송금됐네요. 빠르게 세탁됐을 겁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럼 제 돈은요? 회수 가능성은 낮지만 추적은 계속할 겁니다. 그 말이 끝나자 미정은 무너진 듯 의자에 몸을 기댔습니다. 남편 성호는 팔짱을 낀 채 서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분노와 자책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퇴직 후 평생 모은 돈이 한순간에 사라졌다는 사실이 두 사람을 동시에 무너뜨렸습니다. 내가 괜히 시작했어요. 그냥 가만히 있을 걸. 그녀의 목소리는 속삭임처럼 작았지만 방 안에선 그 말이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며칠 뒤 미정은 경찰로부터 추가 자료 제출을 요청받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경찰서를 찾아가며 피해자 모임이라는 카카오톡 단체방 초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피해자 지원 커뮤니티 안전거래 사기 피해자 모임이라는 문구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곳엔 자신처럼 돈을 잃은 사람들의 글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어제 전 재산을 잃었어요. 안전결제 링크가 문제였어요. 글 하나하나를 읽을 때마다 미정의 눈가가 젖어갔습니다. 그녀는 결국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저도 당했어요. 너무 무섭고 잠이 안 와요. 잠시 후 누군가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같이 방법을 찾아봐요. 그 메시지의 주인공은 김영숙이라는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곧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카페 한켠에서 마주 앉은 두 여성은 처음엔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도 그날 친절한 목소리에 속았어요 라는 영숙의 한마디에 미정은 참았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들은 공통된 분노와 상실감을 나누었습니다. 이 일이 자신들만의 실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정교한 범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피해자가 생기면 안 돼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미정은 단순한 피해자가 아닌 싸워야 할 사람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한미정은 다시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오해란 형사가 긴급히 연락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사이버 수사대 사무실에는 밤샘 근무의 흔적이 남아 있었고 모니터에는 복잡한 송금 경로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오해란은 화면을 가리키며 이게 범인들이 쓴 자금 세탁 경로예요. 해외 IP 중 하나가 베트남 하노이로 추적됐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설명을 들으며 자신이 제공한 자료가 수사에 도움이 되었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이 스마트폰에서 중요한 로그가 복구됐어요. 여기 설치하신 앱 안에 남아있던 코드 조각이죠. 화면에는 BROKERJUNGSU라는 이름의 아이디가 떠 있었습니다. 오해라는 그걸 지목하며 피싱 조직의 국내 브로커로 보입니다. 정수진이라는 이름이 가짜가 아닐 수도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미정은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 친절한 메시지와 부드러운 목소리가 떠오르며 몸이 굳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를 쥐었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였다면 다른 사람도 지금 당하고 있겠네요. 오해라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시간 싸움이에요. 피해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수사팀은 즉시 금융정보분석원 FIU가 협조해 해외 송금 계좌를 동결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일부 금액은 암호화폐로 전환돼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모니터에 표시된 금액은 단순한 숫자에 불과했지만 그 속에는 수십 명의 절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해라는 그래도 흔적은 남아요. 완전한 흔적 삭제는 불가능하죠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미정은 작은 희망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집으로 돌아와 피해자 모임 단체방을 열었습니다. 수십 명이 동시에 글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저도 경찰에 제보했어요. 하노이 서버가 맞대요. 그녀는 그 대화 속에서 다시 용기를 얻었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자 오랜만에 눈물이 따뜻하게 흘렀습니다. 그녀는 새 메시지를 적었습니다. 경찰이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 곧이어 반응이 쏟아졌고 단체방에는 희미한 활기가 돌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뉴스에서는 해외 피싱 조직 한국인 피해자 300명이라는 자막이 떠올랐습니다. 그 보도에는 피해자 한미정 씨의 제보로 단서 포착이라는 문장이 짧게 포함돼 있었습니다. 남편 성호는 그 뉴스를 보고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미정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당신 정말 괜찮겠어? 미정은 깊은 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이건 내 일만이 아니에요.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죠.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약했지만 그 안에는 이전과 다른 단단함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비오는 오후 인천공항 수사대 사무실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사이버 수사대와 공항경찰이 함께 대기 중이었고 모니터에는 정수진 가명 마이너스 출국 예약 확인이라는 문구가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오해라는 이어폰으로 무전 지시를 들으며 대상자가 보안 검색대 통과 중입니다. 3분 내 진입합니다라고 명령했습니다. 순간 현장 요원들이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긴 베이지색 트렌치코트를 입은 여성이 휴대폰을 귀에 대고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바로 정수진이었습니다. 표정에는 여유가 있었고 자신이 추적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출국 게이트 앞에서 경찰들이 포위망을 좁히자 그녀는 뒤늦게 상황을 감지했습니다. 가방을 떨어뜨린 채 달아나려 했지만 곧 제압당했습니다. 순간 공항 전체가 정적에 휩싸였고 오해라는 무전을 끄며 짧게 말했습니다. 검거 완료입니다. 같은 시각 한미정은 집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피싱 조직 국내 브로커 검거라는 자막과 함께 화면에는 흐릿한 얼굴의 여성이 호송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녀는 손으로 입을 가리며 숨을 죽였습니다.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피의자는 수백 명의 피해자 정보를 관리하며 해외 조직에 자금을 송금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정은 손에 쥔 리모컨을 내려놓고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봤던 친절한 대화창의 이름이 이제는 범죄자 신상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성우가 옆에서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제 끝난 거야? 미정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돈도 마음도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았어요. 며칠 후 오해란 형사는 미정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정수진이 자백을 시작했습니다. 조직 규모는 생각보다 큽니다. 그녀는 수화기를 든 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제 진술이 도움이 됐나요? 그렇죠. 당신이 제출한 앱 로그가 결정적 증거였어요. 그 말에 미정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자신의 실수로 시작된 일이 이제 누군가를 구하는 계기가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언론에서는 용기 있는 제보자 한미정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웃지 않았습니다. 인터뷰를 요청한 기자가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피해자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제 마지막 소원이에요. 그날 밤 부부는 나란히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을비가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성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다시 시작하면 돼. 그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 한 구석은 여전히 허전했습니다. 사라진 돈보다 더 큰 것은 신뢰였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다시 세상을 믿는 법을 배워야겠어요. 몇 달이 흘렀습니다. 한미정의 삶은 조금씩 평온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집안 공기가 다시 정리되고 남편 박성호의 얼굴에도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통장 잔액의 숫자는 여전히 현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노후 자금은 대부분 사라졌고 미정은 하루에도 몇 번씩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는 은행 앱을 열어 남은 돈을 확인할 때마다 이 정도면 괜찮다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때 오해란 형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피해자 중 일부에게 반환금이 지급되기 시작했어요. 해외 송금액 일부가 동결됐습니다. 그녀는 놀라며 수화기를 꼭 쥐었습니다. 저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며칠 뒤 은행에서 통보가 왔습니다. 해외에서 회수된 금액 중 일부 약 20%가 미정의 계좌로 입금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작은 액수였지만 그것은 단순한 돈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그녀는 오랜만에 눈물을 흘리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래도 살아있네요. 성호는 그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 그 말에 미정은 힘없이 웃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조금씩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피해자 모임에 다시 글을 올렸습니다. 일부 금액이 돌아왔어요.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 모두요. 댓글창에는 박수와 격려의 이모티콘이 쏟아졌습니다. 이후 미정은 디지털 안전거래 캠페인이라는 단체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한때 피해자였던 그녀는 이제 예방 강연자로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조명 아래에서 마이크를 잡은 손이 약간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기꾼들은 사람의 믿음을 이용합니다. 링크 하나, 그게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 청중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날 강연을 마친 뒤 한 여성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도 당할 뻔했어요. 덕분에 조심하게 됐어요. 미정은 미소 지으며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 말 들으니까 오늘 하루가 헛되지 않네요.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버스 창문 밖을 바라봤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흘러가며 유리창에 반사됐습니다. 그 빛 사이로 예전의 자신이 어렴풋이 떠올랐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에 떨던 그날의 자신이 이제는 조금씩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집 앞 골목을 걸으며 그녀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잃은 것만큼 얻은 게 있네요. 그녀의 걸음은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이어졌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미정은 휴대폰 알림음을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그 소리가 더 이상 공포가 아니라 새로운 내일을 알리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겨울 끝자락 경찰청 기자실에는 수십 개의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습니다. 국제 피싱 조직 검거 성공이라는 현수막 아래에서 오해란 형사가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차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피해자 한미정 씨의 초기 제보 덕분에 실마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조직 핵심부는 베트남 현지에서 체포됐고 자금 세탁망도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고 회의실 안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그 장면을 TV 뉴스로 지켜보던 미정은 소파에 앉아 조용히 손을 모았습니다. 한때 그녀를 무너뜨렸던 사건이 이제 마침내 끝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뉴스 앵커가 말했습니다. 검거된 피의자 정수진은 징역 8년을 선고받았으며 추가 피해자 보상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미정은 그 문장을 들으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의 눈앞에는 아직도 수진의 부드러운 미소가 아른거렸습니다. 처음 메시지를 보냈던 그 인사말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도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명령을 받는 꼭두각시였을까? 한순간 그런 생각이 스쳤지만 미정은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용서는 아직 이르다고 느꼈습니다. 대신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짚으며 조용히 커피를 들었습니다. 따뜻한 향이 코끝을 감쌌습니다. 끝났네요. 남편 성우가 옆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눈가에 미소를 띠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이제 정말 끝났어요. 두 사람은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식사를 이어갔습니다. 성호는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다시 이렇게 밥 먹을 수 있어서 고마워요. 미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밥을 한 숟갈 떠올렸습니다. 창밖에서는 초봄의 햇살이 길게 드리워졌고 바람이 커튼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한동안 무너졌던 일상이 서서히 제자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에서 짧은 알림음이 울리자 미정의 어깨가 살짝 움찔했습니다. 성호는 미소 지으며 괜찮아요. 그냥 문자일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야 미정은 자신도 모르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래요. 이제 겁내지 않아요. 밤이 깊어가자 부부는 창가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창문에 반사되어 반짝이고 그 불빛 사이로 평온이 스며들었습니다. 미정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상처투성이었지만 두려움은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상처는 그녀의 일부가 되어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복잡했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안전함은 돈이 아니라 서로를 믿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한미정은 마이크를 두 손으로 감싸 쥐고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클릭 하나로 인생이 바뀌었죠. 저는 깨달았어요. 사람의 선의를 이용하는 범죄가 얼마나 무서운지요. 우리가 경계하고 서로를 지켜야 합니다. 강연이 끝나자 청중들 사이에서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 순간 미정의 눈빛은 깊이 빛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실감했습니다. 뒤편에서는 오해란 형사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짓으로 인사를 건넸고 미정도 고개를 숙여 화답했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스쳤지만 말없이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